자, 우리 오늘 날씨가 좋아서 학교 밖에 있는 해당화 앞쪽으로 와봤는데요. 공 두 개로 하는 저글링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도 1단계부터 10단계까지 있습니다. 난이도가 공 하나보다는 높을 거예요. 그래도 포기하지 말고. 자, 오늘 공 두 개로 저글링을 할 건데요. 여러분들이 만든 저글링 공 사진을 보내주신 거 잘 봤습니다. 그 중에서 그림까지 그려서 너무 정성스럽게 만들어준 친구들이 있었어요. 그 친구들이 지루해 할까봐 이 영상 중간중간에 여러분들이 만든 저글링 공 사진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1단계 오른손 던지고 받고 왼손 던지고 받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두 개 높이 비슷하게 하셔야 돼요.
네.
하나, 둘, 셋, 넷. 오, 잘하시네. 자, 2단계 박자를 빠르게 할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아!
조금 어렵죠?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첫 번째 공이 정점에 있을 때 두 번째 공 던지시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반대로 왼손부터 던질게요.
좀 어려울 것 같아.
하나, 둘, 셋, 넷. 오, 하나, 둘, 셋, 넷. 자, 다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공 하나 잡았을 때가 한 번이에요. 그러니까 하나, 둘 이렇게 20개 하시면 됩니다.
이번에 어려워요. 공 두 개를 한 손에 잡을 건데요. 하나는 엄지랑 새끼손가락으로 잡으시고 두 번째 공은 남은 손가락에 올려놓으시면 돼요. 자, 던질 때는 얘가 먼저 던지는 공이에요. 위쪽에 있는 공이 1번, 아래가 2번. 오른손으로 던지고 던지고 왼손으로 받고 오른손으로 받기예요. 이해돼요? 그냥 보세요. 던지고 자, 하나, 첫 번째 공은 옆으로 던져주셔야 되겠죠?
아, 네, 이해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자, 해보세요.
아니죠?
하나, 둘, 셋, 넷.
아, 하나, 둘, 셋, 넷.
박자는 아까랑 똑같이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그럼 다음 단계 뭘까요?
반대?
반대손이에요. 자, 반대손 잘 잡으시고. 그러면 첫 번째 공 어느 손으로 잡아야 될까요?
왼손이요.
오른손이요.
못 맞췄지롱.
자, 시작. 둘, 셋, 넷.
<laughs> 아니야.
하세요. 하나, 둘, 셋, 넷.
바보 같았어. 잠깐만요.
잠깐 없어요. 하나, 둘. 이거 올려보세요. 하나, 둘, 셋.
아, 잠깐, 왼손 너무 어려워요.
왼손 어려워요.
하나, 아이고. 하나, 둘, 셋, 넷.
잘하셨어요. 이번에 다시 오른손으로 공 두 개 잡으시고, 하나, 둘 똑같이 던질 거예요. 이번에 첫 번째 공은 제자리로 올리고 두 번째 공은 옆으로 줄 거예요. 그럼 어떤 손부터 받아야 되죠?
왼손.
오른손. 자,
못 맞췄지롱.
일부러 틀리는 거예요? 아, 일부러 틀리는 거예요. 첫 번째 공은 제자리. 둘, 셋, 넷. 해보세요.
잠깐만요.
어렵죠? 하나, 둘, 셋, 넷.
첫 번째.
선생님이 처음 하는 거라서 그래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시, 다시. 하나, 둘, 셋, 넷.
아, 오른손부터요. <laughs>
잠깐만요.
첫 번째 공을 수직으로.
아, 첫 번째 공은 오른손으로.
수직으로. 잘하셨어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잘하셨어요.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그럼 그 다음 단계는 뭘까요?
반대.
반대. 자, 어느 손부터 받아야 돼요?
왼손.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우와. 자, 다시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오른손잡이시죠?
아, 네.
네.
왼손이 잘 말을 안 들어요.
말 좀 들으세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그럼 하나 이쪽으로 던지는 게 좋겠네요.
네, 두 번째 공 오른쪽으로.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너무, 너무 이쪽으로 던져. 이렇게 던지면 돼요?
괜찮아요. 한번 해보세요.
다시 할게요.
약간 옆으로 던질 땐 손바닥을 모으셔서 던지면 옆으로 좀 가요. 잘하셨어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오, 잘했어요. 다음 단계. 오른손에 공 두 개 다시. 자, 왼손으로 받고 왼손으로 받을 거예요. 어느 손으로 받나요?
왼손으로 받고 왼손으로 받는다고요?
네.
무슨 말이에요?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아, 하나, 둘, 셋.
해보세요. 이 말이랑 손이랑 박자가 전혀 안 맞았죠?
너 때문에 흥이 다 깨져버렸으니까 책임져.
하나, 둘, 셋, 넷. 던질 때 하나, 둘, 받을 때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잘하셨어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잡았을 때 모양이 이렇게 될 수 있게.
네. 하나, 둘, 셋, 넷.
자, 그 다음에 뭐 할까요?
반대.
다음 단계 반대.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아.
아, 따라하지 마세요.
네. 시작.
네.
하나, 둘, 셋, 넷.
셋, 넷.
하나, 둘, 셋, 넷.
아! 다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양손 같이 던지고 같이 받는 거예요. 수직으로 던지실 거예요. 네. 해볼게요. 시작. 하나. 이게 생각보다 어려워요. 자, 둘.
둘.
두 개의 높이가 비슷하게. 높이는 시선에서 한 30cm 이 정도까지 뜨셔야 돼요.
네.
시작. 하나, 둘.
후!
오, 한번 감을 잡으시니까 잘 되시네. 자, 우리 공 3개로 하는 cascade 전 단계예요. 이제 자, 손은 팔자를 그리면서 던질 거예요. 오른손부터 해볼게요. 던지고 던지고. 하나, 둘, 셋, 넷.
<laughs> 잠깐만요.
하나, 둘, 셋, 넷.
꼭 이렇게 둥글게 해야 되나요?
너무 크게 하지 않아도 돼요. 의식하지 않고 그냥 이렇게 옆으로 던진다 생각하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손이 가도 괜찮은데 점점 안 갈 수 있게 잘 떨어뜨리려고 노력을 하셔야 돼요.
너무
그리고 두 번째 공 던질 때는 첫 번째 공이 정점에 있을 때 던지시면 됩니다. 둘, 셋, 넷.
잘하는 것 좀 해주세요. 넣었어요.
잘했어. 잘했어요.
네.
자, 우리 공 두 개로 하는 저글링은 여기서 끝인데요. 이것도 쉽다 그러는 친구들이 있을 것 같아서 여러분을 위해 준비했어요. 공 한 손으로 두 개 하기. 다시 해볼게요.
오.
자, 해보세요.
오.
너무 잘하시는데?
잠시만요.
오!
너 이건 좀 쉬운데요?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게 같은 높이로 원을 그리면서 갈 수 있게.
으아!
같은 높이로 원을 그리면서 갈 수 있게. 자, 이 다음에 뭐 할까요?
아! 반대.
반대.
아, 반대 좀 어려울 것 같은데요?
반대 어려워요.
아!
반대. 자, 잘 안 되면 좀 높이 던지시면 돼요. 자, 이렇게 옆에 누가 있을 때 하시면 위험해요. 저글링은 박자, 리듬, 높이가 중요합니다. 게 오른손 던지고 왼손 던지기. 아직까지 쉽죠? 자, 여기서 박자 맞춰가면서 하실 거예요. 하나, 둘, 하나, 둘. 2단계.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첫 번째 공이 정점에 있을 때 두 번째 공을 던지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잘 되시면 왼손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오른손으로 던지고 던지고 왼손 받고 오른손 받고. 좀 헷갈리죠? 일단 영상 보시면 됩니다. 너무 빠르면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던지고 던지고 왼손 받고 오른손 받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네 번째 반대손으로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하겠습니다. 오른손은 똑같이 하나, 둘 던질 거예요. 근데 이번에는 오른손부터 캐치 받기를 할 겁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아까 첫 번째 공을 옆으로 던졌었죠? 이번엔 두 번째 공을 왼쪽으로 던져주시면 됩니다. 자, 여섯 번째 갈게요. 여섯 번째. 오른손과 동일합니다. 처음 던진 공을 왼손으로 받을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공 잡는 법 똑같습니다. 이렇게 두 개 다 잡으시면 돼요. 자, 일곱 번째 하겠습니다. 오른손에서 공 두 개 다 왼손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여덟 번째. 왼손에서 두 공 다 오른손으로 넘기기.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홉 번째 할 건데 이거부터 좀 어렵습니다. 오른손 왼손 같이 던지고 같이 받겠습니다. 공의 높이가 일정하게 되도록 마지막 10단계 팔자 cascade 방법으로 공을 던질 거예요. 던지고 던지고. 하나, 둘, 셋, 넷. 첫 번째 공이 정점에 있을 때 던지시면 돼요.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잘 되시면 왼손부터 시작할게요. 던지고 던지고. 여러분들이 이것도 과제를 금방 끝낼까봐 번외를 준비했습니다. 10단계까지 너무 쉬워요 하는 친구들은 다음 거 연습하시면 돼요. 우리 시작을 해봅시다. 구호 한번 외치고 해볼까요? 인내심을 갖자. 창피한데?
한 바퀴 도는 거야. 어, 그런 거야. 박수 한 번 치고 던지는 거야. 발발 이렇게 같이.
한 손으로 두 개 공 돌리는 겁니다. 하나, 둘. 안에서 받고. 자, 오른손이 잘 돼요. 너무 쉬워요. 왼손. 이거 쉽지 않을 거예요.